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욥기 19장 말씀입니다. 구약 성경 779쪽 욥기 19장 말씀을 교독하겠습니다. 욥이 대답하여 이르되 너희가 내 마음을 괴롭히며 말로 나를 짓부수기를 어느 때까지 하겠느냐. 너희가 10번이나 나를 학대하고도 부끄러워 아니하는구나. 비록 내게 허물이 있다 할지라도 그 허물이 내게만 있느냐. 너희가 참으로 나를 향하여 자만하며 내게 수치스러운 행위가 있다고 증언하려면 하려니와 하나님이 나를 억울하게 하시고 자기 그물로 나를 에워싸실 줄을 알아야 할지니라. 내가 폭행을 당한다고 부르짖으나 응답이 없고 도움을 간구하였으나 정의가 없구나. 그가 내 길을 막아 지나가지 못하게 하시고 내 앞길에 어둠을 두셨으며 나의 영광을 거두어 가시며 나의 관모를 머리에서 벗기시고 사면으로 나를 허르시니 나는 죽었구나. 내 희망을 나무 뽑듯 뽑으시고 나를 향하여 진노하시고 원수같이 보시는구나. 그 군대가 일제히 나와서 길을 도두고 나를 치며 내 장막을 둘러 진을 쳤구나. 나의 형제들이 나를 멀리 떠나게 하시니 나를 아는 모든 사람이 내게 낯선 사람이 되었구나. 내 친척은 나를 버렸으며 가까운 친자들은 나를 잊었구나. 내 집에 머물러 사는 자와 내 여종들은 나를 낯선 사람으로 여기니 내가 그들 앞에서 타국 사람이 되었구나. 내가 내 종을 불러도 대답하지 아니하니 내 입으로 그에게 간청하여야 하겠구나. 내 아내도 내 숨결을 싫어하며 내 허리의 자식들도 나를 가련하게 여기는구나. 어린 아이들까지도 나를 업신여기고 내가 일어나면 나를 조롱하는구나. 나의 가까운 친구들이 나를 미워하며 내가 사랑하는 사람들이 돌이켜 나의 원수가 되었구나.
내 피부와 살이 뼈에 붙었고 남은 것은 겨우 잇몸뿐이로구나. 나의 친구야, 너희는 나를 불쌍히 여겨다오. 나를 불쌍히 여겨다오. 하나님의 손이 나를 치셨구나. 너희가 어찌하여 하나님처럼 나를 박해하느냐. 내 살로도 부족하냐. 나의 말이 곧 기록되었으면, 책에 씌워졌으면, 철필과 납으로 영원히 돌에 새겨졌으면 좋겠노라. 내가 알기에는 나의 대속자가 살아 계시니 마침내 그가 땅 위에 서실 것이라. 내 가죽이 벗김을 당한 뒤에도 내가 육체 밖에서 하나님을 보리라. 내가 그를 보리니 내 눈으로 그를 보기를 낯선 사람처럼 하지 않을 것이라. 내 마음이 초조하구나. 너희가 만일 이르기를 우리가 그를 어떻게 칠까 하며 또 이르기를 일의 뿌리가 그에게 있다 할진대 너희는 칼을 두려워할지니라. 분노는 칼의 형벌을 부르나니 심판장이 있는 줄을 알게 되리라. 아멘. 오늘 19장의 말씀은 욥이 빌닷의 그 변론에 대해서 이제 두 번째로 이 빌닷과 두 번째로 변론하는 그러한 내용입니다. 오늘 이 빌닷과의 그 대화, 또 빌닷을 향하여 이 욥이 말하는 그 욥의 주장 속에, 그 말 속에 많은 아픔이 그리고 외로움이, 고통이 어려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욥은 그 1차적으로는 빌닷을 향하여 그리고 친구들을 향하여서 다시 한번 자기의 그 속마음, 있는 마음 그대로 드러내는 모습을 보게 되죠. 1절과 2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1절과 2절입니다. 욥이 대답하여 이르되 너희가 내 마음을 괴롭히며 말로 나를 짓부수기를 어느 때까지 하겠느냐. 아멘. 너희가 지금 나를 괴롭히고 있다. 나를 엄청나게 괴롭히고 있는 줄은 알고나 있느냐. 나는 너희 때문에 정말로 괴롭다. 그렇잖아도 내가 지금 겪은 이 일로 인하여서 견딜 수 없는 그러한 참 고통 중에 있는데 왜 너희들까지 나를 이렇게 더 고통을 가중시키느냐 하는 그런 내용입니다. 그리고 말로 나를 짓부수기를 어느 때까지 하겠느냐. 너희들이 지금 나름대로 그 당대의 모든 지혜와 또 자기들의 경험과 또 신앙적 신념과 그 모든 걸 총동원해서 이야기하는데, 이야기하는 족족 그 말들이 너희들이 볼 때는 대단한 것 같지만 오히려 말로 나를 짓부수고 있다, 짓이기고 있다, 그런 얘기입니다.
이 2절 말씀, 이 본문은요, 새 번역으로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네가 언제까지 내 마음을 괴롭히며 어느 때까지 말로써 나를 산산조각 내려느냐. 지금 내 심정은 산산조각 부서지는 것과 같은 그러한 상태이다. 그러한 고통이다라고 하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 보면 너희들이 말로 나를 그렇게 산산조각 낸다. 말로 나를 짓부수고 있다. 이 말이라는 게 우리가 매일 말하잖아요. 이 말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날마다 훈련하고 또 돌아보고 하는 것이 필요해요. 제가 외국에서 오래 살아보니까 이 언어는요, 잘하고 싶다 해서 그냥 되는 게 아니에요. 잘하고 싶지 않은 사람이 어디가 있겠습니까? 불편하고 힘든데요. 그런데 이 말은 끊임없이 연습해야 돼요. 훈련해야 됩니다. 반복해야 돼요. 우리가 하는 이제 한국말은 잘하잖아요. 그러나 말이라고 다 말이냐? 정말 그 말의 내용이 어떤 것인지 다른 사람을 세워주고 다른 사람을 위로하고 또 다른 사람을 격려하고 또 그 사람이 살아나고 용기를 얻고 나도 역시 그 말을 하면서 제일 먼저 내가 그 말을 듣거든요. 내가. 그래서 우리가 좋은 말을 하고 은혜로운 말을 하고 긍정적인 말을 해야 되는 이유가 바로 거기에 있어요. 어떤 경우는요, 내가 막 너무너무 막 이 속이 상해가지고 분노가 일어나가지고 막 욕을 해대고 퍼부어대고 하면은 속 시원할 것 같죠. 사실은 뭐 그런 느낌이 있기는 있지만 그러나 내 영혼은, 내 마음은 상처를 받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 독설이 지금 제일 먼저 들어오는 게 자기 귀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정말로 쉽지 않지만 하나님 앞에서 끊임없이 내 입술을 주장해달라고, 내 입술에 파수꾼을 세워달라고 기도하면서, 하나님, 오늘 내가 말을 잘 하는 줄 알고 그저 착각 속에 살지 말게 하시고 정말로 말을 통하여서 하나님께도 영광, 그리고 나도 살고 남도 살리는 그러한 은혜의 말, 믿음의 말, 또 사랑의 말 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세요. 이것이 참 중요해요. 그렇지 않으면 끊임없이 우리는 말로 인해서 관계들이 금방 헝클어져요. 기분 좋게 시작했는데 남편이 한마디 툭 던졌는데 그 한마디 때문에 하루 종일 그냥 이 가슴에 분이 가득 담겨서 그렇게 산다면 또 아내의 그 말 한마디 때문에, 또 직장에 갔는데 직장에서 그 상사의 한마디 때문에, 그런다면 참 얼마나 얼마나 이게 고통스러운 거예요. 또 우리가 사실은 상대방이 이 분노의 말을 쏟아부을 때 이거를 잘 처리하고 방어하는 그런 능력을 또 기르는 것이 중요합니다.
참 우리가 모든 것을 다 완벽하게 갖추기는 어렵죠. 하나님, 정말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불필요한 말, 쓸데없는 말, 그런 거 정말로 하나님 한쪽 귀로 듣고 한쪽 귀로 흘러보낼 수 있도록 그거 붙들고 지금 흘러가고 있는 내가 붙드는 거예요. 그거 붙들고 그거 묵상하면서 계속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해야 되는데 그거 한마디 그냥 붙들면서 계속 하루 종일 속상해하고 우울해지고 그렇게 지낼 때가 있단 말이죠. 그래서 말할 때 우리가 어떻게 할 것인가, 또 상대방이 하는 말을 들을 때 우리가 어떻게 이것을 잘 다룰 것인가 하는 것을 하나님 앞에서 기도하는 것이 참 필요합니다. 그래서 세상에서 그 어떤 것보다도 우리가 말을 잘 하기도 하고 지혜롭게 하기도 하고 또 상대방이 나에게 어떤 말을 할지라도 내가 건강하면, 영적으로 건강하고 내 심령이 든든하면은요, 어떤 말 해도 그래, 저 사람 좀 아픈가 보지, 저 사람 오늘 부부싸움 하고 왔나 보지, 저 사람 뭐 속상한 일이 있나 보지, 그렇게 넘길 수 있단 말이죠. 그런데 내가 심령이 약해져 있으면요, 그냥 평범한 말 하는데도 속상할 수 있어요. 어쨌든 우리가 정말 우리의 삶 속에서 이 말씀을 적용해 볼 때 어떻게 말하고 또 어떻게 들을 것인가 하는 것을 하나님 앞에서 기도할 필요가 있다고 하는 겁니다. 지금 욥은 3절에서는 이 욥의 친구들이 어떻게 자기에게 말로 고통을 주었는가 하는 것을 다시금 말하는데요. 우리 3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너희가 10번이나 나를 학대하고도 부끄러워 아니하는도다. 아멘. 너희가 10번이나 나를 학대했다. 언어폭력이죠. 언어폭력을 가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10번이라고 하는 것은 꼭 10번 그 숫자를 말하는 것보다는 정말 여러 번에 걸쳐서 너희들이 나를 힘들게 하고 고통스럽게 하고 심지어 학대를 했다, 그렇게 말하는 겁니다. 역시 이 본문도 제가 새 번역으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너희가 나를 모욕한 것이 이미 수십 번이거늘 그렇게 나를 학대하고도 부끄럽지 않느냐. 너희가 나를 모욕하고 또 고통스럽게 하고 학대한 것이 수십 번이다. 수십 번. 여기서는 수십 번이라고 이렇게 번역합니다. 그러니까 꼭 10번만이 아니라 그만큼 많은 횟수로 너희들이 나를 힘들게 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리고 4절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4절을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비록 내게 허물이 있다 할지라도 그 허물이 내게만 있느냐. 이 개정개혁은 이 4절을 읽으면 조금 와닿지가 않는데요. 이런 얘기입니다.
허물이 있다 해도 그것은 내 문제다. 내 문제. 내 문제. 그런데 너희들이 왜 왈가왈부하느냐 그런 얘기예요. 이제 좀 내버려 둬라. 그 정도 했으면 됐다. 그렇게 지금 욥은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궁극적으로 지금 이 모든 나에게 일어난 일들은 나도 안다. 너희들이 하는 이야기도 알지만 그러나 내가 이해하기로는, 내가 받아들이기로는 지금 그 본질적 이유를 알지는 못하지만 그러나 이 모든 것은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이다. 하나님께서 이 모든 역사를 다스리시고 주관하실 뿐만 아니라 내 인생도 하나님께서 다스리시는데 이유는 알지 못하지만 이 고통이 아픔이 지금 하나님으로부터 왔다. 그것은 내가 알고 있다. 그렇게 말하고 있는 것이죠. 그 내용이 이제 6절 이후에 쭉 나오는데요. 자, 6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억울하게 하시고 자기 그물로 나를 에워싸신 줄을 알아야 할지니라. 아멘. 이 모든 것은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이다. 그렇게 고백을 합니다. 그리고 7절에서는 내가 부르짖어도 하나님이 응답하지 아니하시고 도움을 청했지만은 간구했지만은 대답이 없다. 하나님께 내가 지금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 도와달라고 하나님 이유를 알려달라고 하지만 하나님이 응답하지 않는다. 하나님께서 내 길을 막고 내 앞길에 어둠을 두셨다. 그래서 이 모든 것은 다 하나님이 행하신 일이다. 내가 그것은 안다. 인정한다는 것이죠. 그리고 9절에서는 나의 영광을 거두어 가시며 나의 관모를 머리에서 벗기셨다. 나의 모든 영광, 다른 사람이 그렇게 부러워했던 것, 다른 사람이 그렇게 원했던 모든 것들을 다 거두어 가시고 이제는 내 머리에 있는 그 면류관마저 다 벗겨버리셨다. 이제는 나는 정말 빈 껍데기 같은 그런 상태에 빠졌다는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께서 내 희망을 나무 뽑듯 뽑으셨다. 이 뿌리가 뽑히는 것처럼 자기는 그러한 심정적 상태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12절에서는 하나님의 군대가 나를 치며 내 장막을 둘러 진을 쳤다. 하나님의 군대가 마치 나를 공격하는 것처럼 나는 사면초가에 지금 둘러싸여 있다. 그렇게 자기의 상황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 모든 어려운 시련 또 고통을 주셨는데 내 주변의 사람들조차도 이제는 나를 외면하고 나를 향해서 등을 돌리고 떠나가기 시작한다. 누구도 내 마음을 알아주는 사람이 없다 하는 내용이 이제 13절부터 22절까지 쭉 나와요. 몇 군데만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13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나의 형제들이 나를 멀리 떠나게 하시니 나를 아는 모든 사람이 내게 낯선 사람이 되었구나. 가까이 있던 사람들이 힘들고 어려우니까 다 떠나간다는 거예요. 그리고 14절에서는 내 친척은 나를 버렸으며 가까운 친지들은 나를 잊었구나. 그리고 심지어 이 동방의 큰 부자였잖아요. 그러니까 그 집안에 식솔들이 얼마나 많이 있었겠어요. 그 종들도 많이 있었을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이 여종들조차도 불러도 들은 채도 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주인이 불러도 아이고 저 몰골에 하면서 말을 듣지를 않는다는 거죠. 얼마나 얼마나 모멸감을 느꼈겠습니까? 그렇잖아요. 지금 욥이 그러한 상황 속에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아내도 자기를 싫어하고, 그리고 가까운 친구들 너희들까지도 와서 오히려 나의 원수처럼 나를 계속해서 말로 괴롭히면서 고통을 주는구나. 그리고 지금 자기의 육신적 상태, 지금 육체적으로 당하는 이 고통의 상태가 어느 정도인지를 표현하고 있는데요. 20절 말씀, 20절 함께 읽겠습니다. 내 피부와 살이 뼈에 붙었고 남은 것은 겨우 잇몸뿐이로구나. 피골이 상접한 상태, 참 눈뜨고 차마 보기 어려운 그러한 지경에까지 이르렀고, 그리고 모든 관계들은 나를 힘들게 하고 짓누르고, 하나님마저도 아무리 아무리 소리쳐도 내가 간구해도 응답이 없는 것처럼 이러한 상황에 내가 빠져있다. 그러니까 친구들아, 제발 제발 이제는 좀 멈춰다오. 그 내용이 21절에 있는데요. 제가 21절 읽어보겠습니다. 나의 친구야, 너희는 나를 불쌍히 여겨다오. 나를 불쌍히 여겨다오. 하나님의 손이 나를 치셨구나. 이 상태, 이 심정을 지금 우리가 이해할 수가 있겠습니까? 나를 좀 불쌍히 여겨다오. 이제는 좀 내버려뒀으면 좋겠다. 그렇게 욥이 말합니다. 그런데 이 욥이 이제 25절 이후에 하는 그 몇 마디 말을 통하여서 여전히 그가 하나님을 향한 신뢰를 가지고 있고 하나님께 그의 남은 인생을 맡기는 것을 보게 되는 것이죠. 자, 25절 26절 그리고 27절까지, 25절에서 27절까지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알기에는 나의 대속자가 살아 계시니 마침내 그가 땅 위에 서실 것이라. 내 가죽이 벗김을 당한 뒤에도 내가 육체 밖에서 하나님을 보리라. 내가 그를 보리니 내 눈으로 그를 보기를 낯선 사람처럼 하지 않을 것이라. 내 마음이 초조하구나. 내가 알기에는, 여기서 알다라고 하는 것은요, 그저 지식적 앎을 말하는 게 아니라 야다라고 해서 내가 경험적으로 아는 거예요. 내가 지금 사실은 하나님께서 이 고통을 허락하신 것도 알고 있고, 그러나 이유는 잘 알지 못하고 하나님이 기도해도 응답하지 않는 답답한 상태이기는 하지만, 그러나 내가 지금까지 인생을 살아오면서 경험적으로 만났던 하나님, 그 경험적으로 아는 것을 야다, 여기서 안다 그 말이에요. 내가 알기에는 나의 대속자가 살아계시니 마침내 그가 땅 위에 서실 것이다. 나의 대속자, 나를 구원해 주실 분, 나를 건져 주실 분, 하나님께서 나를 건져 주실 그날이 있음을 나는 믿는다는 거예요. 참 어떻게 이러한 믿음의 고백을 할 수 있는지 모르겠어요. 지금 이 욥의 상황을 한번 우리가 깊이 내 눈앞에 설정을 해놓고 한번 보면은, 야, 어떻게 저런 상황 속에서 이런 고백을 할 수 있을까? 그래서 우리가 오늘 하나님 앞에 정말 기도가, 하나님, 제가 처한 상황 속에서 때로는 원망하고 불평하고 또 하나님을 정말 멀리하고 떠난 그러한 시간들이 있었는데, 내 앞에 어떠한 시련과 역경이 있다 할지라도 또 지난 날들을 내가 가만히 돌아보니 나의 경험적으로 아는 야다, 나의 인생 가운데 나를 인도하셨던, 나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셨던, 그리고 무엇보다도 나를 구원하신 그 하나님의 은혜를 다시 한번 돌아보면서, 지금은 마치 하나님이 나를 떠난 것 같고 나의 기도를 듣지 않는 것 같지만, 그러나 경험적으로 내가 지금까지 만나왔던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을 다시금 생각하고 오늘 말씀을 붙들고 또 욥의 고백을 우리 마음에 새겨볼 때, 아, 나에게 다시금 시련 가운데서도 이 믿음이 필요하구나. 내가 알기에는 나의 대속자가 살아계시니, 하나님이 살아계시니 마침내 마침내 언젠가는 그가 땅 위에 서실 것이라. 그 말은 나를 세워주실 것이라, 그 말입니다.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우리 삶의 현장 속에 나아가서 어떤 말을 할 것인가, 또 상대방이 하는 말을 내가 어떻게 듣고 반응할 것인가, 힘들고 어려운 상황들을 몰라서가 아니라 다 알지만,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믿음을 저버리지 아니하고 이 욥의 고백처럼 내가 알기에는 나의 대속자가 살아계시니 마침내 그가 땅 위에 서실 것이라, 이런 고백으로 오늘 세상 속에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오늘도 첫 시간 고요한 이 새벽에 하나님 앞에 우리의 마음을 다해 예배드리게 하시고 또 말씀 듣고 기도하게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 앞에 어떤 시련과 역경이 있다 할지라도 원망하고 불평하지 않게 하시고 묵묵히 지난날 우리의 삶을 지켜주시고 인도하셨던 구원의 하나님, 능력의 하나님, 사랑의 하나님을 또 생각하며 묵상하며 오늘 하루도 힘있게 능력있게 담대하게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 생각하며 기도할 때 하나님, 내가 다시금 나의 언어, 내가 하는 말이 어떠한 말들인지를 깊이 돌아보면서 정말 지혜롭게 말하기를 원합니다. 은혜가 되는 말, 위로하는 말, 또 격려하는 말, 살리는 말, 그래서 나도 살고 남도 살리는 그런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게 도와주시고, 또 다른 사람이 어떠한 말을 한다 할지라도 내가 그것 붙들고 나쁜 말 붙들고 하루 종일 씩씩거리면서 분노로 살지 말게 하시고 잘 처리할 수 있는 그런 대처 능력을 달라고 기도하시고요. 또 우리가 힘들고 어려운 상황들이지만 정말 욥이 고백한 것처럼 대속자이신 하나님께서 마침내 우리를 세워주시고 인도하신다고 하는 그 믿음을 가지고 오늘도 믿음으로 살게 해달라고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또 우리 교회와 또 성도님들을 위해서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오늘도 또 하나님 앞에 나와서 이렇게 예배를 드릴 수 있다고 하는 것이 얼마나 얼마나 감사하고 감사한 일인지 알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 첫 시간을 감사함으로 시작하게 하시고 하루 종일 주님의 은혜 가운데 어떠한 상황에 있든지 감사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둠 속 헤매이던 내 영혼 갈 길 몰라 방황할 때에 주의 십자가 영광의 그 빛이 나를 향해 비추어 주셨네.
우리의 입술로 감사를 고백하게 하시고 또 우리의 입술로 하나님 은혜의 말, 믿음의 말, 다른 사람을 세워주고 다른 사람을 살리는 그러한 말을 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지혜도 주시고 또 우리도 끊임없이 훈련하고 연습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그리하여서 나의 말 한마디로 인하여서 지금 힘겹게 살아가는 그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 용기를 주고 희망을 주고 또 위로를 줄 수 있는 그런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주홍빛보다 더 붉은 내 죄 그리스도의 피로 씻기어 완전한 사랑
아버지 하나님, 또한 우리가 다른 사람들, 우리의 가까이 있는 사람들이 하는 말을 듣고 하나님 상처받고 하루 종일 정말 그것 때문에 분노하는 사람 한 사람도 없게 하시고, 하나님 불필요한 말들이거든 우리가 정말 그걸 흘려보낼 수 있는 그러한 아버지여 능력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속에, 우리의 생각 속에 불필요한 것들 하나님 다 제거해 주시고 온전히 꼭 필요한 것들만 아버지여 새겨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여, 하나님께서 이 욥을 아버지 하나님이여 정말 지켜주시고 인도해 주셨고, 욥이 일평생 동안 경험했던 만났던 그 하나님을 다시금 마음에 새기면서 묵상하면서 그 하나님이 대속자가 되어주셔서 마침내 세워줄 거라고 하는 그 믿음의 고백을 한 것처럼 우리도 그러한 믿음으로 오늘 하루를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주여 함께해 주시옵소서. 주여 함께해 주시옵소서.